1994년 산마리노 그랑프리, 롤랜드 라첸베르거는 자신의 첫 번째 F1 시즌에 도전 중이었습니다. 하지만 front wing이 손상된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빠른 lap time을 위해 고속으로 계속 주행했습니다. 앞쪽 wing이 결국 완전히 떨어져 나가면서 차량의 downforce가 사라졌고 그는 시속 약 314km의 속도로 콘크리트 벽을 정면으로 들이받았습니다. 그의 목은 부러졌으며 기저두개골 골절로 인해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. 나스카 7회 챔피언의 빛나는 전설 데일 어나트 역시 나스카 경기 중 충돌로 사망합니다. 화재도 없고 파손이 심각하지 않아 사고가 심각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으나 그는 이미 의식이 없고 호흡이 멈춘 상태였습니다. 이러한 사고를 계기로 나스카 및 인디카에서는 목뼈와 두개골을 보호할 수 있는 HANS 시스템을 2001년 의무화했고 F1 역시 2003년에 완전 의무화합니다. 사실 HANS 시스템은 1981년에 개발이 시작되어 1990년대 초 시범 착용되기 시작하였으나 불편함, 시야 제한, 목 운동성 저하 등을 이유로 많은 드라이버들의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. 이후 아일톤세나, 롤랜드 라첸베르거, 데일 어나트 등 많은 드라이버들이 희생된 후 뒤늦게 도입되는 안타까운 결과가 되었습니다.